이렇게 해서 코너 제거까지 완전히 base cut은 어, 시술이 된 상태입니다. 네, 이제 base cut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base cut을 가지고 모발 쳐내기를 해야 되겠죠. 슬라이드 기법을 중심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도 좀 많이 쓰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맨 처음에 모발 쳐내기 했을 때 inner thinning의 개념이 있고 line thinning의 개념이 있습니다. 즉 inner thinning, thinning은 모발 그대, 아, 말 그대로 모발 안쪽에 작업을 하는 거겠죠. 그라데이션을 놓을 수도 있고, 아, layer를 놓을 수도 있고, 그라데이션을 놓을 수도 있고, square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 작업이 굉장히 정교하며 오히려 형태 속에 형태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충 하기에는 가장 뭐 불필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진짜 정교한 작품을 만든다고 했을 때는 inner thinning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일본에서 행해지고 있는 그런 inner thinning의 개념으로 한번 한 펜을 잡아서 해드리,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R scissors를 이용해 가지고 모발의 중간에 원하는 상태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손을 자르지 않습니다. 지금 모발들 튀어나오는 거 보시죠? 이런 모양의 layer 상태로 만들고 하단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된 상태를 line thinning의 개념으로 한 번 더 접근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방법 다 쓸 게 아니라 모발 양을 보고 형태를 보고 그 상태에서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모발 양이 제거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다고 하면 형태 자체가 기본 형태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모발의 중간 midstream 상태에서 ends까지 나오는 line thinning의 개념으로 접근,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inner thinning 했을 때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했습니다. 이건 조각의 개념으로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국 고객한테 그렇게 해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요. 그 반대로 어, 그와 동일한 thinning scissors를 이용하는 방법이 아주 어, 현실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Thinning scissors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쓰는 thinning scissors의 제거율을 확실하게 알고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 싶습니다. 이 상태에서 inner thinning, 아까 제가 잡았던 layer 상태죠? 네, 뽑아볼까요? 네, 지금 또 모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동일한 그런 inner의 thinning의 낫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까 같이 양감과 질감을 같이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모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라인 thinning의 개념으로만 접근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기법이 아니라 슬라이드 기법입니다. 가위를 정확하게 닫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 겠습니다. 가위를 닫지 않고 슬라이딩의 기법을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레저로 시술하는 게 더 낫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모발 상태는 손상이 오고 형태는 아름답겠지만은 재현성 문제에서 많이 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페이스 라인은 따로 또 질감 표현을 할 겁니다. 네, 하단에 대한 모발 쳐내기 기법이 다 끝났으면 이제 상단에 대해서 어, 텍스처 라인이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하단 기법하고는 좀 틀리게 하단은 overline이었었죠. 근데 음, 상단은 underline thinning의 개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법을 놓으실 때 원하는 양서부터 들어가시면 충분히 되겠습니다. 많이 넣고 싶다 했을 때는 즉 모발의 중간, 중간 midstream서부터 들어가셔도 상관없고, 그게 아니고 나는 뭐 라인 쪽에 집중적으로 질감 처리를 하겠다 그랬을 때는 모발 끝 ends 부분 쪽에 집중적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네, 보시는 것 같이 슬라이드 기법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끝까지 균일하게 올라가야지만 정확한 형태가 나올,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기법을 하기, 하기 전에는 연, 어, 좀 트레이닝을 집에서 많이 하셔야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이렇게 됐으면은 그 다음 패널을 잡으시고 똑같이 시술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균일하게 밑에서 위쪽으로 슬라이드가, 슬라이드 상, 상태가 됐습니다. 이 상태도 똑같이 아까 했던 이너 thinning의 개념으로 접근을 먼저 하고 하셔도 무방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라인 thinning의 개념으로 저 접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많은 트레이닝을 한다고 하면 조금 더 많은 스피드를 낼 수가 있, 있습니다. 지금 쓰는 scissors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R scissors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일본에서는 이 R scissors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모발 쳐내기를 R scissors로 거진다 하고도 있, 있습니다. 지금 슬라이딩이 아니라 슬라이드 컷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항상 중요한 게 전체 스타일은 완벽하게 하고 face line을 제대로 못 만, 아, 만지지 못해가지고 클레임이 걸리고 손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경향을 많이 봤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 손님들은 전체 형태보다는 이 face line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러냐면 본인이 보이는 곳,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face line은 꼭 좀 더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셔가지고 시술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face line 잡았을 때도 front line이 아니라 지그재그 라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면 뒤에 모발하고도 같이 어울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낸 겁니다. 본인이 원하는 라인이 나왔으면 이 상태에서 조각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겠죠. stem이 up이 되고 다운이 되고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지금 face line의 모발 양이 틀립니다. 그리고 모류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 모발이 올라간다고 했었죠. 올라가는 라인 같은 경우, 모발 같은 경우에 짧아지거나 많이 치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 형태의 반대로 뜨게 됩니다. 지금 제 손목이 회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블론트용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회전율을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모발 쳐내기까지 끝났습니다. 어, 시술 전에 소재 분석에서 들어갔던 모류 분석에서 이 앞머리 같은 경우 front 부분에 모발이 많이 뜬다고 했었죠. 이런 모발 같은 경우에는 고객 시술할 때 좀 더 길게 해주셔야 됩니다. 좀 많이 뜨는 그런 형태의 모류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전형적인 그 상단의 그라데이션의 무게감과 하단의 어, 레이어의 특징인 율동감이 같이 나와 있는 작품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꽤 무게감이 있죠. 그런 상태에서 이 하단은 자연스러운 레이어가 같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I waited till I saw the sun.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left you by the house of fun. I don't know.